신앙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자꾸만 좌충우돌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어떤가요? 하나님께 물으니까 그런 형식적인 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를 알아야 돼요. 실제. 지금 여기서 다 걸려 있거든요. 세상 신이냐, 유일한 하나님을 믿느냐, 지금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최고의 축복은 심는 인생입니다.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세상 인간 세계 속에서의 5살은 이제 유치원에 들어갈 수 있는 나이입니다. 제법 자신에게 친구를 살필 수도 있는 나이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자신 있게 주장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자기가 원치 않는 색깔은 신지 않으려고 해요. 이제 킨더가든 그러나요? 5살. 우리 교회가 세상에 세워진 나이가 오늘로 5살입니다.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많은 지체들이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이 교회가 세워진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워진 거예요. 세워진 지상의 천국 대기소입니다. 교회가 천국 갈 수 있는 대기소가 못 되어진다면 그 교회는 빨리 흩어지는 것이 낫습니다. 교회는요, 지상의 천국 대기소예요. 여기서 부르시는 영혼들이 올라가며 천국 가서 먼저 한 명씩 한 명씩 다 천국을 가야 됩니다. 만약에 저희 교회에서 누가 지옥을 갔다. 저는 목회 실패했습니다. 이런저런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거쳐간 분들도 있었고, 오늘 여기까지 오는 걸음 속에서의 최고의 축복은 세상 신이 붙들고 있는 물질을 드리는 예물 비밀입니다. 예물의 비밀을 열어주시면서 교리의 메인 형식의 갇힘이 아닌 성령의 온전한 주장 가운데 인도받고 있는 교회로 세상은 알 수 없는 기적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세상은 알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매주 체험하고 있는 교회로 우뚝 세워졌어요. 여러분, 보여지는 숫자, 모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준비되어지면 나중에는 보여지는 것도 강건하게 세워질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보 회개함으로 용서받을 수 없는 자가 변화되어 구원의 축복을 얻게 되는 놀라운 아버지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교회로 오직 말씀 중심입니다. 기도 중심, 하나님 뜻 소원을 이루는 교회로 흔들릴 수 없는 반석이 되어졌음은 오직 믿음의 결국인 천국에 대한 소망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소망이 천국이 아니라면 무엇 때문에 만나서 그 힘들게 자기 몸을 드리고 물질을 드립니까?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에요. 무엇보다도 교회를 섬기도록 세워주신 목자에게 체험케 하시고 인도하신 함께 하심의 걸음의 산 현장이 될 수 있었던 원인은 딱 한 가지예요. 오직 한 가지, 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심는 비밀로, 시작은 적은 것으로 심었으나 오늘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하여 무섭도록 간섭하시며 심부름을 하는 저 본인조차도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줄 인간의 생각으로는 알 수 없는 경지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오직 한 가지예요. 한 번도 포기한다는 생각을 가져보지 않은, 어떻게든 예물을 지속하게 올려야 한다는 한 가지의 생각을 가지고 달려왔는데, 요한복음 2장에 혼인잔치 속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을 항아리에 담아 떠올린 자가 제일 먼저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역사하심을 본 축복처럼 저에게 영적 세계가 뚜렷이 열려지고야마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도록 하셨습니다. 사람이 몇 명이 앉아 있는가 보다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오직 천국이라는 소망으로 속사람 속에 있는 실제들로 인하여 고민할 수 있을 정도의 영적 세계가 열려졌고, 모두가 가문 가정의 중요한 한 사람의 위치를 감당하고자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이미 세상과는 맞지 않는 자들로 새벽을 깨우며 일으키는 자들로 새벽의 기도가 쉬워진 교회로 자랐습니다. 수없는 영적 싸움과 가라지를 뿌려놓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격과 위태로움의 영적 전쟁을 무서워하지 않고 저는 이 영적 전쟁을 오늘 새벽까지 했습니다. 오직 예물의 충성으로 그 모든 위기들을 뛰어넘게 되어졌습니다. 비밀과 도구는요, 오직 예물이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인내를 주시려고 여러 가지 시험을 허락하면서 다루시는 경로들이 있었는데 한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달려온 성령이 잡고 계시는 강단으로 이제는 똑같은 모든 환경 속의 두려움이 아닌 오직 아버지가 하신다는 믿음의 확신으로 담담함을 가질 수 있을 정도까지 왔습니다. 훈련이 얼마나 중요함과 왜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하는지를 깊이 실감하는 지난 5년이었습니다. 고난과 연단 속에서 폭풍의 비바람을 가장 많이 맞아온 자에게 열매가 맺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생명의 자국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직 아버지가 하셔야 하고 아버지만이 하시는 이 모든 일들에 우리들 자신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다루시면서 결국에는 가문과 가정 속에 뿌리 내려진 영적 대물림을 치유하는 깊은 수술까지 받을 수 있는 시간으로까지 달려오도록 만드셨습니다. 멀리서 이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의 섭리를 깊게 알아가며 예물에 충성된 자를 갑작스레 아버지의 손길로 이새의 집에서 양을 치던 자를 일으켰던 것처럼 모든 것을 다 바라보고 계시며 참고 기다리시며 변화되기를 기회를 주었지만 구령사업이 아버지의 소원이었기에 공의의 법칙에 따라 아버지는 아버지의 방법대로 촛대를 옮기시는 놀라운 아버지의 깊은 성품 또한 체험하게 하시며 더욱더 두렵고 떨림으로 생명의 길을 조심조심 걷지 않으면 아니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살아계세요. 지금 이곳에도 와 계시고 우리를 다 바라보고 계십니다. 각 사람, 각 교회 모르시는 것이 없어요. 죄를 짓는 것까지도 기다려 주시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회개하며 돌이키기를 애타하시며 겸손히 무릎 꿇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만 금요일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무섭고도 놀라운 것은 무엇을 뿌리었던 뿌린 것들은 반드시 아버지의 때에 거두게 하신다는 말씀이 실제가 됨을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길을 걷는 중에도 우리가 뿌린 것에 대해서는 거둬요.
죄를 짓고 우리가 실수를 한 것을 회개하지만 회개하는 것을 하나님 받으시는데 내가 뿌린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거둡니다. 여러분, 그걸 생각하면은 갈등할 것이 없어요. 아, 나에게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나에게, 제가 오늘 찬양을 드리면서도 하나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셨어요. 뿌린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거둬요. 받아 먹은 것에 대해서는 내가 뱉어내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처참하게 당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선한 끝이 있고 악한 끝이 있다는 말씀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심음의 법칙이 육신을 가진 시간에 모든 것을 깊이 인식해야 됩니다. 심은 것은 반드시 거둬요. 좋은 것을 심었든 나쁜 것을 심었든 심은 것에 대해서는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는 무엇을 심고 살아가는가를 항상 순간순간마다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오직 하나님이요, 우리를 사랑하는 자는요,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즐겨 아버지께 드릴 수 있는 자를 가장 사랑합니다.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세요. 5살이 되어진 사랑의 베델교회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게 되어진 오직 한 가지는 즐겨내기를 기뻐하는 교회로 매주마다 모든 예물을 하나님께 올렸습니다. 오직 예물에 모든 초점을 맞추며 이런저런 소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뼈를 깎는 고통을 인내하며 한 가지의 생각만을 갖고 달려왔어요. 모든 것 아버지가 하셨고 아버지가 할 수 있도록 미루셨으며 마음까지도 주장하여 주셨습니다. 앞이 안 보여 울고 울고 마음을 졸인 적이 너무 많아 죽을 것만 같은 고통의 나날들이었지만 오직 한 가지의 생각은 변함이 없도록 붙들어 주셨으니 우리 교회를 보호하셨고 무엇보다도 목회자인 저를 잡아주셨습니다. 영적 유치원까지 올 수 있는 은혜는 오직 아버지가 하신 것이에요. 안개가 낀 새벽을 달릴 때 여러분, 안개가 낀 9월이나 10월이 되면은 이곳에는 안개가 끼는데 안개가 낀 새벽을 막 달려갈 때요. 처음에는 안개가 낀 곳을 안 보여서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모르는데 계속 달릴 때 앞이 안 보이나 계속 달리면 지속하여 목적지를 달릴 수 있듯이 주변 환경을 보고 사람을 바라보면 절대 지속할 수 없어요. 너무 왜소하고 적다 못하여 숨이 질식할 것 같은 환경이었지만 한 번도 포기한다는 생각을 가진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그것이 이 목회자를 보호했던 거예요. 목회자를 붙들고 달려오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예물 심부름이었습니다. 오늘 그 열매들을 보게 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달려오게 하셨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가 아닌 하지 않으면 아니 된다는 일사각오와 한 번도 부정적인 포기라는 단어를 생각하지 않고, 저는 주변의 성도를 통해서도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하는 음성이 사단의 음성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현혹될 수 없도록 붙들어 주셨어요. 오직 아버지가 하신 것이었습니다. 위하는 척 하면서 사단이가 말을 하는데 사람을 통해서 많은 말을 들었습니다. 예물이 통과되어질 때마다 얼마나 뛸 듯이 기뻤고 그날만큼은 창공을 나르는 황홀함 속에서 다시 다음 주를 향하여 예물 경주를 하는 일에 달렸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은행 그 앞에 빵집에 진열장에 빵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네, 저 빵을 한번 사 먹어볼까 하다가 아니지, 예물이다 하고 보면서 먹었다 생각하고 제가 발길을 돌리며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저를 보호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목자에게 주신 약속을 굳게 붙들고 주변 환경이나 능력을 바라보며 불가능하다고 포기하겠다는 마음을 갖지 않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배려였습니다. 아버지가 마음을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즐겨내는 자에게 능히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이 은혜를 받게 되면 영적 세계가 열려집니다. 이것이 비밀이에요. 똑같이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고 똑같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이 길을 달려온 자는 영적 세계가 다 틀려요. 실천하며 순종하며 희생하며 달려온 자들은 영적 세계가 다 지금 틀립니다. 영적 세계가 열려지는 비밀이에요. 그것이 곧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어지면 계속 심을 수 있는 오직 아버지가 하시는 일들을 체험하게 하시는 넉넉함 속에서 그리도 아버지가 원하시는 착한 일, 선한 일, 아버지가 원하시는 섬김의 일을 마음껏 하도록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반드시 심는 자에게는 심을 수 있는 씨를 지속하여 예비하시는데 먹을 것 또한 주시어서 심었는데 항상 풍성하게 섬기도록 해주시는 것을 저는 목격했어요. 그리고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실천하는 자에게 절대로 궁핍하거나 어렵게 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심을 저는 보았습니다. 오직 행함으로 실천하지 않고서는 체험할 수 없는 하늘의 비밀이에요. 여러분, 이것은요, 말씀이 선포되어지지만 저부터 시작해서 체험된 자에게 열려지는 비밀입니다. 이것은 하늘의 비밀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가 하고 일문일답을 한다면 저는 머릿속이 하얘져요. 오직 아버지가 모든 것을 다 이끄셨기에 제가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심지 않은 자에게는 절대로 거둘 수 없는 하늘의 법칙입니다. 가장 축복된 인생은 심는 인생이에요. 사랑을 심고 헌신을 심고 희생을 심고 충성을 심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자기의 것으로 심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것이 열매가 맺어지지 않을 때 거기서 딱 스탑합니다. 이제 더 이상 없다. 여러분, 심는 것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거두는 거예요. 아셔야 됩니다. 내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예요. 그래서 신앙은 기다림입니다. 기다릴 수 없는 자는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을 들어가는데 일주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그 거리를 40년이 지나도 못 들어갑니다. 저희들이 이곳에서 말씀을 듣고 있어도 저희들이 기다리지 못한다면 저희들은 어쩔 수 없는 쭉정이의 인생으로 천국은 들어가겠지만 상급은 받을 수 없습니다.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못 기다리죠? 영적인 것이 치유가 되어지는 것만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렵다고 무서워서 자신이 살 길을 찾느라 아버지의 것을 다 도둑질을 하며 단도리들을 하지만 결코 아버지 나라에 심지 않은 것들 도적이 와서 다 갉아먹게 되어 뒤를 돌아보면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음이 심을 것 종자씨가 없어 심지를 못한 것이었습니다. 사랑의 베델교회에 주신 예물의 축복은 잘 들으셔야 돼요. 구별되어진 특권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제 인간의 상태로 보면 내가 여기서 엉엉 울어도 모자랍니다. 저는 이 세계가 열렸는데 이것을 말로 표현을 할 수 없으니 저의 답답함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신없이 부지런히 심는 자에게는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저 사람이 저게 지금 열려가고 있구나. 무섭게 열려가고 있구나. 여러분, 앞으로 이 비밀을 지속만 해준다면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만나지게 되어짐이 심은 개인과 가정, 후손, 교회, 세상의 그 어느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내 것으로 심는다는 것을 내 것으로 심는다는 생각을 버려질 때 심음의 법칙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것은 한계가 있는 것이고 없으면 못 심게 되기 때문이에요. 모든 것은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가 갖고 계세요. 그런데 왜 없어요, 나는? 아버지 것을 못 받았어요. 왜요? 너무 더러워요. 그래서 못 받은 겁니다. 내게 있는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심음이 시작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들의 단도리를 철저히 먼저 하는 일에 바쁘기에 사단은 우리보다 우리들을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물꼬를 막습니다. 무섭게 막아요. 그러니까 점점 예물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꼬를 막는 겁니다. 아예 이제는 낼 수도 없도록 만들어버려요. 바른 동기로 온전한 순종함이 결여되지 못한 것은 사단에게 자꾸 빼앗깁니다. 아버지는 반드시 심기를 원하는 자에게 심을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십니다. 그러나 급하기에 먼저들 급한 것들을 막아내느라 사단이라는 도적의 영에게 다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보는 것 중에 잘 들으셔야 돼요. 가장 중요시 보는 것이 바로 물질 관리입니다. 선교를 갈 수도 있고 금식을 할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물질입니다. 물질에서 해결이 안 되어지면 신앙생활은 어려워요. 하나님과는 맞아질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것을 먼저 최선을 드린 데 기뻐하며 자원하며 드리는 자, 드리는지 억지로 인색함으로 드리는지 아니 드릴 수 없어 억지로 드리는지, 여러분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요. 사람 속에 영혼의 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지금 정성스럽게 했는지 열심히 했는지 최선을 다하는지요.
카톡의 내용을 딱, 네, 만나겠습니다. 어머니가 지금 어디 계시지? 어머니가 지금 뉴질랜드에 가 있나? 그 한마디 한마디의 그 카톡의 내용도요, 숨고 있는지, 지금 억지로 대답을 하고 있는 건지, 꼭 좀 만나겠습니다. 서울로 올라오겠습니다. 이 대답에서 그 모든 게 다 들려주는 게 영적인 일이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이 이것을 지금 정성을 다해서 하고 있는 건지, 마지못해 해야 된다니까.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세요.